네, 오늘 두 번째 시그널픽에서는 김경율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을 모시고 자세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모셨는데요.
예.
어제 보수 지지층 입장에서는 좀 그래도 반가운 장면이 연출이 됐는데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신임 당대표가 만찬을 가졌어요.
네.
두 사람이 또 포옹도 하고 손도 잡고 상당히 좀 그래도 뭔가 풀리는 듯한 모습이 연출되긴 했거든요.
네. 네네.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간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떤 분열된 양상, 후보 간에 그리고 당과 그 대통령실 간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우선은 당대표가 선출된 바로 다음 날 전격적으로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준 것은 참 환영할 만하고 국민들로서도 좀 안심할 만한 그런 시그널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
예. 네. 예. 좋은 시그널로 볼 수 있었다.
예. 예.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한 대표 혼자 해결하도록 놔두지 말고 잘 도와줘라.
네.
외롭게 하지 말라. 이런 얘기인데 대부분 이게 좀 약간 원팀을 강조한 메시지다 이렇게 해석들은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어떤 의미가 담긴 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한번 저는 이제 이런 건 되짚어보고 싶어요.
예.
그와 같은 메시지는 과거 총선 과정에서도 있어 왔고, 줄기차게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도 용산 대통령실은 선거에 개입하지 않겠다.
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선거에 개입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과연 그 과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 당정일체와 단결, 그리고 혼자 해결하도록 놔두지 않겠다, 이런 것들이 저는 그와 같은 말씀 원칙적으로는 분명히 맞고 환영할 만한데, 그와 같은 과정을 단결을 이루어가는데, 단결이라고 하는 것들, 당정일체라고 하는 것도 서로 다른 두 가지 조직이 일체가 되려면 그 과정이 있을 텐데 그 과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건 좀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될 문제이고, 그간에 여러 가지 실제로 당정일체가 되지 못하였던 이유들이었으니까 이 부분은 좀 제 생각엔 좀 심각하게 고민하고 서로 간에 또 토론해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 네. 예. 네. 그 얘기를 좀 듣다 보니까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두 사람만 있다면 문제가 없는데 중간에서 어떤 그런 과정을 좀 저해한다거나 껴서 좀 왜곡한다거나 이런 존재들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나요?
그래 왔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는 한동훈 이제 현 대표이죠.
예.
대표의 그 출마 선언문에 의미심장한 단어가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정확한 워딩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거였었거든요.
네.
말 못하는 상황. 예.
말 못하는 상황.
말 못하는 상황들을 만들어냈었다. 당 내에서.
예.
실제로 그런 걸 저는 느껴왔고, 그리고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워딩 중에 하나죠.
네.
그러니까 선거 막판에 무슨 말씀을 했냐면 한동훈 대표의 입리스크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예.
그러니까 말하지 말라는 거고, 과거 저는 전 정무수석의 한마디 말이 상당히 이제 의미 있게 내지는 뭐랄까요, 아프게 다가온 게 어떤 표현이 있었냐면 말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 있었거든요.
네. 네. 예.
과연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예, 그런 표현을 했었거든요.
예.
전 정무수석이.
예.
이와 같은 식의 당정일치와 단결을 원하는 것이라면 이건 민심으로부터 계속 외면받을 수밖에 없다.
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 또 여쭤보고 싶은 게 당대표 당선 직후에 한 대표가 김건희 여사가 최근에 조사받은 부분, 검찰 내부도 이걸 가지고 좀 갈등을 겪고 있잖아요.
예. 네네. 예.
제3의 장소에서 한 것 때문에 좀 그게 논란인 건데 국민 눈높이를 고려했어야 한다. 약간의 아쉬움을 나타냈어요.
네. 예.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공식적인 반응은 없기는 한데 이게 또 하나의 어떤 앞으로 누군가가 좀 시비를 건다고 치면 갈등에 좀 불씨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었거든요.
예, 예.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국민의 눈높이를 언급한 것, 이것은 좀 정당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네.
줄기차게 이원석 검찰총장이 누구에게도 특혜라든가 그 특혜는 있을 수 없다, 조사 과정에서 이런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3, 제4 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중앙지검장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일방적으로 그와 같은 특혜성 조사가 이루어진 것은 분명히 문제의 소지가 있다라고 봅니다.
예. 네. 예.
항상 좀 이런 일을 볼 때는 과거 문재인 정부 때 지금의 국민의힘이 비판했던 것처럼 사람 이름을 한번 지우고 보자. 과연 김정숙 여사의 이와 같은 조처가 있었다라면 어떻게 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비추어 본다라면 이번 일을 두고 국민들이 어떻게 보는지 조금 뚜렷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아예 이제 우리 일인 거를 다른 사람의 일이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했겠냐.
그렇죠. 예.
민주당 정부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어떻게 우리가 했겠냐를 생각해 보면,
저는 그렇습니다. 그게 국민의 눈높이는 그거죠. 국민의 눈높이라고 하는 게 국민의힘의 특정인의 시각과 일치할 수도 없고 일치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예.
여기에서 굳이 우리가 특정 국민의힘 지지자라고 하지 않고 민주당의 지지자라고 하지 않고 국민이라고 한 이유는 어떤 대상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이름을 한번 지우고 보자, 뭐 이런 거라고 봅니다.
네. 지금 어제 친윤계로 좀 분류가 되는 이제 지도부에 보면은 한동훈 대표와 러닝메이트로 뛰었던 장동혁, 진종오 두 분이 들어가긴 했지만 김재원, 김민전, 인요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러닝메이트도 아니었고 좀 친윤계로 분류가 되는 분들이에요.
예. 네.
근데 첫날부터 좀 견제 발언이 나오긴 했거든요.
<laughs> 예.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이게 원내 사안이다. 마치 추경호 원내대표가 처리할 일이지 원외인 한동훈 대표가 할 일이 아니다.
네네. 예, 예.
이런 취지로 좀 느껴지는 말을 했는데 이게 좀 견제의 신호탄이라고 봐야 됩니까? 아니면은 어떤 배경에서 이런 말들이 좀 나온 걸까요?
우선은 저는 이와 같은 이견들, 당내 이견들 자체를 우리가 뭐랄까요, 배관시하고 배제할 필요는 없다. 당이라고 하는 게 우리 국민의힘이 결국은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는 정당인데 어떠한 이견도 있을 수 있고, 다만 그 이견을 제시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 제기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근거를 제시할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네. 예.
우선은 이와 같은 이견들, 김재원 최고위원께서 국민 눈높이가 무엇인지 밝혀라. 그리고 김민전 최고위원은 특검에 대해서는 당대표가 이래라 저래라 못한다라고 했는데, 뭐 저는 이와 같은 발언들, 많은 이견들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고요. 활발한 토론 과정에서 합일점을 충분히 찾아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인데, 다만 김민전 최고위원께서 당대표가 이래라 저래라 못한다는 건 조금 의아하네요. 예.
좀 의아한 일이다. 원외랑 원내를 굳이 구분해가지고 할 일 나눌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게 따지면 김민전 최고위원은 원외인 뭐 보좌관들의 도움을 안 받습니까? 뭐 참 약간은 당황스러운 말씀이네요.
예.
예.
일단 다양한 의견이 나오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다라고 하셨고, 한동훈 대표 중심으로 뭘 당연히 좀 맞춰가는 과정이 있겠죠.
예, 예. 네네.
근데 궁금한 것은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이게 당장은 뭔가 봉합이 되는 것 같은 모양새가 취해지기는 했어요.
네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난 갈등이랄까요? 뭔가 추가적인 갈등 소지 아니면은 한동훈 대표를 흔들려는 시도 이런 게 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나요?
예. 저는요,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예.
종종 이제 언론에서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무슨 말을 한 적이 있냐면, 연판장 시나리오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이철규 의원으로부터 비롯된 여러 가지 언론을 통한 그와 같은 이제 뭐 비판 여론들 조장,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일어날 것이냐 안 일어날 것이냐, 이렇게 이제 묻는 질문에 대해서 저는 항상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냐면, 이분들의 그와 같은 성향들, 연판장 시나리오만 하더라도 나경원 의원께서 이전 그 대표 선거에 출마했을 때 이제 그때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었고, 이 이후로 총선 과정에서도 연판장 소동이 한 번 있었고, 이번 당대표 선거에서도 있었단 말입니다.
네. 네. 예. 네. 예.
저는 이게 앞으로 있을 거냐 없을 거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건 물이 100도씨가 되면 끓느냐 안 끓느냐 이런 질문과 똑같다. 이분들 여건만 되면 또 할 것이다.
네.
이와 같은 버릇 쉽게 못 끝낼 것이다.
예.
이철규 의원이 언론을 레버리지 삼아서 각종 공작들 그리고 각종 어떤 뭐 악선전들을 퍼붓는데 이건 역시도 쉽게 못 끊을 그와 같은 버릇이다.
예.
다만 이런 말씀은 하나 못 바꾸고 가고 싶은 게, 우리 당이 국민의힘이 건강하게 그리고 국민들 속에 어떤 지지를 높일 수 있는 그와 같은 방법은 이와 같은 방법들, 수단들 끊어내야 한다.
예.
네.
음.
뭐 버릇은 못 고치겠지만 끊어내야지 정말로 다시 사랑받는 정당이 될 수 있다.
예. 네.
뭐 요런 말씀이셨는데요. 전당대회 기간에 사실 김경율 전 비대위원은 다시 본업으로 돌아가서 회계사 업무하시고 별로 이제 언론을 향해서 이제 공격적인 말은 안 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셨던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까 좀 소환이 되셨습니다.
예. 네네. <laughs> 예.
이게 좀 갑자기 또 내가 불려 나오게 된 그 과정에 대해서 좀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그렇죠. 예. <laughs> 뭐 오늘이 7월 25일 부가세 신고 마감이어서 오늘이 이제 가장 바쁜 날 중에 하나인데 <laughs> 그 이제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렇구나. 회계사님 되게 바쁘신 날이군요. 예. <laughs> 네. 저희는 월급날인데. 네, 예. 좋은 날인데요.
예, 오늘 6시에 회사 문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아, 네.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철규 의원이 국민일보 보도를 근거로 해서, 정확히는 쿠키뉴스 보도를 근거로 해서 김경율, 진중권, 뭐 신지호 이런 이제 제3의 자문그룹이 있다.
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뭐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이제 한 걸 보고 야, 이분 또 이러구나.
음.
그래서 사실 전 그냥 넘어가려고 했어요. 뭐 이것에 대해 뭐 사실도 아닐 뿐더러 대응하는 것조차 귀찮다 했는데 그랬으면 그 파장이 훨씬 더 커졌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우리의 진중권 교수께서 상당히 이제 발끈하셨고, 아, 정말 이렇게 대응하는 게 맞구나.
네.
저런 사람들한테는, 저런 악랄한 사람들한테서는 이렇게 대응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다만 전 여전히 유감스러운 것은 이 이후에도 특히 원희룡 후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근거 없는 악선전들 그리고 워딩들을 끊임없이 재생산했거든요.
예. 네. 음.
저뿐만 아니라 진중권 교수님께서도 한 번이라도 좀 근거를 대봐라.
네.
근거를 대고서 자문그룹이 있는지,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김경율을 금감원장으로 추천했는지 근거를 가져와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누차 한 당사자인 제가 사실이 아니라고 한동훈 대표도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선거를 불과 하루 이틀을 앞둔 시점에서도 재생산했단 말입니다.
예.
저는 이 원희룡 대표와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자와 국민에게 이걸 한번 묻고 싶어요. 원희룡 대표 이와 같은 행각들, 만약에 정당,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을 제외하고서 언론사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이런 분 있으면 이거 버틸 수 있을까요?
네. 예. 음.
원희룡이란 사람이 방송국에서 동료를 향해서 불과 며칠 전까지 도움을 요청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 상대방이 많은 도움을 줬던 사람을 그와 같은 악선전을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할 때 방송국에 계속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예.
학교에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심지어는 조폭들까지에서도 A와 B가 있어서 A가 B에 대해서 근거 없는 악선전을 끊임없이 한다.
네.
전 조폭에서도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음.
자, 그러면 저는 이건 매우 심각한 문제다.
네.
왜 이와 같은 사람이 원희룡이 끊임없이 악선전을 하고 거짓말을 둘러댐에도 불구하고 오늘조차도 또 한 달 후에도 1년 후에도 원희룡 후보는 국민의힘에 안착할 겁니다. 유력 대통령 후보로, 유력 보궐선거 후보로 거론이 될 텐데 정말 어디에서 있을 수 없는 그와 같은 인물이 왜 국민의힘에는 그렇게 또아리 틀고 있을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계속해서 한동훈 대표도 그 전당대회 과정에서 근거를 제시해 봐라 그러면 했는데 지금까지도 뭔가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 것은 없고 이제는 아마 이제 단합을 해야 되니까 그냥 넘어가는 과정일 것 같기는 해요.
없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김경율 회계사 입장에서는 좀 많이 마음에 남으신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대단히 분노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비유를 해도 좋다라면 대학 때 이제 우리 뭐 저도 이제 소위 말한 386 세대인데 뭐 축제 이른바 그땐 대동제라고 했는데 여러 가지 뭐 장난스러운 치기가 발동하고 하는데 그때 했던 게 뭐 상대방 대학교 특히 뭐 저는 이제 이화여대 가까운 곳에 있었는데 이화여대 이렇게 축제에 가서 특히 고대생들이 많이 하긴 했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네.
소위 말하는 깽판을 치고 나서 막 나오면서 뭐라고 외치냐면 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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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쳐요.
아, 본인이 막 다 어지러 놓고는 네.
깽판을 다 치고 나서. 자, 이게 저는 원희룡 후보의 그와 같은 행각들이 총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 끊임없는 거짓과 악선전을 되풀이하다가 이제 와서는 단결을 외치면 그게 모두 다 무화되고 없어지는지 저는 우리 당의 발전을 위해서도 원희룡 후보에 대한 어떠한 조처 그리고 스스로의 뼈아픈 반성이 있어야 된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말씀이 아까 중간에 나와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금감원장 추천설 원희룡 후보가 제기했던 거 근거는 못 되고 있는 거 이게 해명하시기로는 한동훈 후보가 아니고 대통령실의 요청이 있었다 이렇게 밝히셨는데 이게 왜 내용이 정반대로 이렇게 와전이 돼서 돌아다니게 된 걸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한번 우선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한동훈 그때 당시요.
예.
지금도 금감원장으로 계시는 이복현 금감원장이 재직 시점이었고 이복현 금감원장과 한동훈 대표 간에는 제가 알기로 뭐 여러 가지가 비슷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그런 상황에서 한동훈 후보가 김경율을 금감원장으로 추천한다? 이게 쉽게 납득이 안 되고 한동훈 대표 본인도 부인하고 있고 제가 아는 경로도 전혀 다르고 이것은 뭔가 좀 단단한 왜곡이 있다.
네. 예.
저는 이제 조금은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런 상황은 있어요.
네.
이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대통령 선거 이전에 그러니까 한 윤석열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한번 저에게 뭔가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해서 물어왔던 적이 있어요.
예. 대선 후보 시절에
예.
전문가의 의견을 구하는 차원에서 예.
예. 뭐 금융 이슈에 대해서 그때 이제 좀 웃으면서 하신 말씀이 이러이런 이슈가 있는데 정확히는 그겁니다. 저기 공매도 이슈였습니다.
예.
공매도 이슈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뭐 정확한 표현은 아닐 수 있습니다만 동훈이가 이런 건 김경율 회계사한테 물어보라고 했다.
예. 그 동훈이가 한동훈 후보, 한동훈 대표.
그렇죠. 예, 예.
네.
뭐 아니면 그때 당시는 한 차장검사라고 했을 리는 없고 한동훈이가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동훈이가 이런 사안은 김경율 회계사한테 물어보면 된다. 이렇게 해서 나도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러면서 그렇게 한 적이 있거든요.
예.
그런 걸 조금 왜곡돼서 기억해내고 또 전달되고 하지 않았을까.
예.
지금 사실 이어가 뭐 제가 이렇게 말한 것도 어떻게 보면 구구한데 이런 문제 제기를 한 데 있어서는 항상 거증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문제 제기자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걸 어떻게 보면 피해 당사자인 제가 소명해야 된다는 게 좀 웃기기도 하고, 지금 제가 강력하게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몇 차례 얘기를 했거든요.
예.
제발 좀 원희룡 후보 좀 이러지 좀 말아라.
네, 네.
기분 더럽다. 제가 실제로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예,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끊임없이 뭐라고 하냐면 단 한마디 워딩 바뀌지 않으면서 김경율을 한동훈 후보가 추천했다. 좀 한편으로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더 기분 나빴던 건 뭐냐면 제가 금감원장으로 추천되면 안 됩니까?
예. 예.
그러니까 금감원장으로 추천돼.
그러네요. 그 추천은 뭐가 문제입니까? 저도 얘가 그게 근본적인 궁금증인데요.
그러니까 제 입으로 이런 말 하는 게 웃긴데 뭐 전 항상 뭐 제가 공직에 나가는 건 여러 가지로 좀 안 맞다 이런 생각 저도 가지고 있어요.
네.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원희룡 후보가 아니 그러면 또 원희룡 후보가 생각하기에 김경율이 금감원장이 안 돼야 될 이유를 또 얘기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굳이 얘기하자면 몇 번은 또 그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김경율, 진중권과 같은 좌파 이런 언급을 하는데 그럼 김경율, 진중권으로부터 자문을 많이 받았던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사실 저도 비대위원으로 취임하기 이전에는 한동훈 후보보다 원희룡 후보와 더 전화통화를 많이 하고 더 많이 만났고 했거든요.
그러세요? 예. 조언을 해주신 거예요, 원희룡.
그렇죠. 원희룡 후보가 또 원해서 제가 한 번도 먼저 전화한 적도 없고
그때는 국토부 장관 시절이었을 것 같은데?
국토부 장관 시절에도 저를 만나서 이곳 광화문 인근 호텔에서 조찬을 하면서 이 얘기를 나눴었고 대통령 후보 시절에서는 대구로까지 저를 불러서 새벽에 내려가서 하루 종일 제가 옆에 있었고 같이 방송도 했고 그러면 뭐 좌파와 소통한 사람 누구냐는 거죠.
네. 예. 네. 예.
본인 왈, 본인 피셜, 진중권, 김경율과 같은 좌파와 연대하고 토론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뭐라고 했냐면 깊게 토론한 사람은 누구냐는 거죠.
네.
원희룡 본인 아니냐는 거죠.
지금 뭔가 새로운 <laughs> 말씀을 상당히 좀 많이 해주셨는데, 일단 원희룡 후보도 선거 끝나고 났으니까 이게 본인이 한 말에는 조금 이제 수습하는 과정이든 아니면 책임지는 과정이든 좀 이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원 후보 얘기를 하니까 이제 감정이 좀 올라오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야당 얘기를 좀 하면서 <laughs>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네. <laughs> 예, 예.
좀 지금 민주당도 전당대회를 치르고 있는데 너무 무관심 속에 좀 치러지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근데 오히려 대표 선거 결과보다는 최고위원 이게 좀 더 관심인데, 최고위원 경선에서 정봉주 후보가 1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예. 예.
사실 이재명 전 대표가 좀 같이 이게 러닝메이트까지는 아니지만 이재명 전 대표가 좀 이렇게 하고자 하는 후보들은 아니긴 한데 또 압도적인 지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이런 일은 왜 벌어진다고 보십니까? 민주당 내에서. 이재명 대표의 픽이 아닌 정봉주 원외 정봉주 전 의원이 1위를 달리는 상황.
이게 이제 예.
이건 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당 내에서는 이와 같은 현상에 대해서 상당히 당혹스러워한다 뭐 이런 말씀들을 좀 들었었는데 국민들이 보기엔, 좁혀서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보기엔 이재명 후보와 가장 잘 맞는, 가장 닮은 후보는 누구냐 하면 정봉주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더 이상의 평가는 하지 않겠습니다.
예.
두 분 이재명과 정봉주에 대해서 국민들이 보기엔 여러 후보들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이재명과 잘 맞을, 그리고 이재명과 닮은 사람은 정봉주이다. 예.
아, 닮은 사람은 예.
예. 그리고 서로 뭐랄까요? 비슷하다, 성향도. 예.
예. 뭐 그런 의미에서 좀 지지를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실 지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원초적으로는 저와 닮은 사람을 찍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렇다면 민주당의 현 주소 아닌가? 민주당의 현 주소를 보고서 당황스러워한다는 건 조금은 저는 뭐랄까요? 뭐 약간은 조작된 그런 행동이지 않나. 속으로 내심 좋아하지 않을까.
예.
예.
네.
뭐 누구와 누구가 닮았다. 저와 우리 앵커분과 닮았다고 하면 앵커분은 기분 나빠하고 저는 속으로 이제 좋아할 텐데 <laughs> 표정에 보입니다.
예. 아니, 저는 기분 안, 예, 저도 좋은데요. 네. 아, 예.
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와 정봉주 후보는 뭐 이재명은 조금 뭐 기분 나빠할 수 있을지언정 국민들이 판단하기엔 둘이 참 수준도 맞고, 예, 수준과 여러 가지 것들이 서로 잘 맞고 잘해 나갈 것 같다.
<laughs> 네. 네. 둘이 참 잘 맞다. 네.
둘이 하면은, 예, 민주당의 뭐 행보에 있어서 그런 것 같고.
예. 네. 아주 좀 신박한 해석을 해주셔서 네, 재밌는 해석이셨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김경율 전 비대위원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